자, 오늘 제목을 읽어볼까요?
영원한 수수께끼.
여러분, 이 세상에 풀 수 없는 수수께끼가 있을까요? 있다 이 말이죠. 네. 오늘 저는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다 풀립니다.
오늘 장로님이 그 한쪽 눈을 가지고 운전을 해서 오셨어요. 골목길을 돌아서. 아, 그거 참 대단하신 분이에요. 근데 저렇게 오다가 만약에 교통 위반을 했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렇죠? 근데 <clears throat> 어떤 교통경찰이에요. 위반하는 차량을 세웠어요. 딱 세워보니까 운전수가 자기 아들이에요. 티켓을 떼어야 돼요? 봐줘야 돼요?
떼야 돼요. 절대 의견.
법대로 해야 경찰이죠.
네.
그렇지만 자식을 한 번쯤 봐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 이게 사랑이냐 법이냐 문제라고요. 법대로 하자니 자식에 대한 사랑이 울고, 사랑을 하자니 법이 파괴되는 겁니다. 사랑도 하고 법도 지키는 방법이 있을까요? 사랑도 법도 동시에 만족시키는 방법이 있을까? 오늘 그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말씀 잘 아시는 말씀인데 큰 소리 읽읍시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외아들을 죽였다 이런 말이 나와요. 주셨다는 말이 죽였다는 뜻이에요. 외아들을 죽였다. 이것이 답입니다. 법도 지키고 사랑도 하는 답이에요. 이것이 왜 정답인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인간을 창조하셔서 잘 살아라고 복을 주셨는데 한 가지 법을 만들어 주셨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따먹지 말라. 먹으면 죽는다 그랬습니다.
죽는다.
그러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어서는 안 된다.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는 반드시, 그냥이 아니라 반드시 죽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먹었어요. 먹었다고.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죽여야 합니다. 죽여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죄의 삯은 죽음이다. 먹었다는 건 법을 어겼다 그 말입니다. 법을 어긴 것은 죄입니다. 그래서 그 죄의 대가는 죽음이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자, 하나님의 법을 만들어서 죽여야 되는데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이라는 분이 인간을 죽이다니 말이 됩니까? 흔히 말하는 사랑의 하나님이 지옥을 만들다니 말이 됩니까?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거는 사랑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또 문제가 생기죠. 죽인다고 했는데 죽이지 않으면 하나님은 거짓말쟁이가 됩니다. 반드시 죽는다고 해서 죽여야 되는데 죽이지 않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봐주면 하나님은 거짓말쟁이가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아시죠? 한번 읽어봅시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다. 거짓말을 아니하신다. 사람이 아들이 아니시니 연덕을 부리지도 않으신다. 어찌 말씀대로 하지 아니하시랴. 어찌 약속한 것을 이루지 아니하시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다. 거짓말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절대로. 그러면 하나님 스스로가 거짓말을 하면 누가 거짓말하는 신을 믿겠습니까? 하나님이 스스로 만든 법을 하나님이 깨트린다면 누가 그 법을 지키고 그 법에 의미가 있겠어요? 만약에 국회에서 법을 만들었는데 국회의원들이 법을 안 지키면 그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 한번 묻는 말 대답해 보세요. 죽는다고 했는데 죽는다는 말의 뜻이 무슨 뜻인지 혹시 아세요? 죽는다는 말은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육체의 죽음을 말합니다. 피지컬 데스라고 하죠. 영혼과 육체가 분리돼서 육체는 땅으로 가고 영혼은 둘 중에 하나로 갑니다. 영혼과 몸이 분리되는 육체의 죽음이 있어요. 또 하나는 영적인 죽음이 있습니다. Spiritual death라고 하는데 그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지는 걸 죽음이라고 해요. 창밖의 여자처럼 끝난 여자, 그 죽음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버림받은 것도 영적인 죽음이라고 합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죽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영원한 죽음이라는 게 있어요. 이터널 데스라고 하는데 지옥에 가서 영원히 사는 것을 영원한 죽음이라고 해요. 육체의 죽음, 영적인 죽음, 영원한 죽음, 세 가지 죽음이 있는데 하나님은요, 법을 어긴 모든 사람을 죽인다고 할 때 육체적인 죽음도 죽이는 거고 영적인 관계도 끊어버리는 것도 죽이는 거고 영원한 지옥에 보내는 것도 죽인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모든 인간을 죽여야만 하나님의 법이 법대로 사는 것입니다. 실현됩니다. 그래서 이 법대로 하는 것을 공의라고 합니다. 따라합시다. 공의.
공의.
네, 소위 저스티스라고 하는데 이게 하나님의 공의라는 거예요. 이 법대로 해야 되니까. 하나님은 모든 인간을 그냥 용서하면 되잖아요. 자기가 법을 만들었는데 법을 좀 이거 무효로 하고 내가 인간을 용서하겠다. 용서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이 공의라는 걸 앞세워서 용서를 하지 못하느냐 이 말이에요. 왜? 그냥 하나님 용서하면 되잖아요. 근데 왜 공의를 앞세워서 용서를 못하고 죄값을 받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랑이래. 사랑한대 또. 그러면 죄값을 내놓으래. 이게 갈등이잖아요. 모순이잖아요. 공의를 세우자니 사랑이 울고, 쉽게 말해서 사랑을 하자니 공의가 무너지는 겁니다. 자, 용서하자니 내가 거짓말쟁이가 돼야 되고, 내가 거짓말 안 하려니 죽여야 되고, 적어도 적어도 신이라면 거짓말도 안 해야 되고 사람도 살려야 돼야 신 아닙니까? 그냥 뭐 잘못한 사람 벌 주고 잘한 사람 복 줄 바야 그건 권력자가 하는 거지 신이 할 일은 아닙니다. 적어도 신이라면 거짓말 안 해야 되고 그래야 신이죠. 약속대로 잘못한 대가는 받아야 되고 그러면 신이라면 인간을 살려야 되죠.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만족시켜야 하는 것이 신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일반 종교에서는요, 일반 종교, 기독교 외에 다른 종교에서는 이 문제를 제기하지 않아요. 그냥 잘하면 복을 받고 못하면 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도를 닦아서 잘하면 좋은 세계에 가고 못하면 나쁜 데 간다. 이걸로 끝이에요. 그런 신을 사람들이 믿어요. 참 재밌죠? 그러나 여러분, 거짓말 안 하는 신, 그러면서 동시에 사랑을 100% 실현하는 신, 이 신만이 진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신입니다. 맞습니까?
아멘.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방법이 있겠어요? 이게 풀 수 없는 수수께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영원한 수수께끼라고 했어요.
제가 전해오는 이야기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에 왕이 나라가 법을 안 지켜가지고 너무너무 나라가 엉망이에요. 그러니까 이 강력하게 법을 세워서 처벌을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법을 만들었는데, 만약에 이 법을 어기면 무조건 두 눈을 뽑는다. 딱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그 법을 선포하고 나면 첫 번째 법을 어긴 자가 왕자야. 쉬쉬하는 거예요. 왕이 알았어. 체포해. 데려왔어. 만인들 앞에서 두 눈을 뽑으라 명령을 합니다. 신하들이 아주 간곡합니다. 폐하, 앞으로 이 나라를 이어갈 후계자이십니다. 이분이 두 눈이 다 뽑히면 나라를 어떻게 다스리겠습니까? 한 번만 용서하옵소서. 왕은 말합니다. 왕자라고 한 번만 용서한다면 그 법이 있으나 마나다. 누가 법을 지키겠느냐? 두 눈을 뽑으라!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왕자의 눈을 뽑습니다. 하나 눈을 딱 뽑았어요. 두 번째 눈을 딱 뽑을 때 멈추라! 그 두 번째 눈은 나의 눈을 뽑으라. 그래서 왕도 눈 하나 뽑았어요. 법도 지키고 왕자도 살렸습니다. 뭐 이야기지만 공의와 사랑이 동시에 만족된 겁니다. 수억의 사람들의 인류가 살고 있습니다. 이 사람보다 더 가치 있는 사람이면서 죄가 없는 사람이 대신 죽는다면 인류는 살아날 수 있겠죠. 다시 물어볼게요. 인류의 수억이 살고 있어요. 다 죄를 지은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누군가 대신 죽어야 되는데 왕이 왕자 대신 눈 하나 뽑아준 건 하나의 예지만, 죽어줄 사람이 죄가 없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죄 있는 사람 대신 죽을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죄가 없어야 되는데 전 인류보다 더 비싸고 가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만약에 제가 창은 씨가 잘못한 일이 있어서 대신 죽어준다고 한들 나도 죄인인데 그게 대신 죽어주는 의미가 없잖아요. 인간 사회는 부모가 자식 대신 죽어준다 하지만 정당하게 말하면 죄 있는 사람이 죄 있는 사람 대신 죽어준다? 이게 말이 됩니까?
도대체 전 인류를 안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의 사랑, 그 대신 인류를 대신할 만큼 가치 있는 사람이 죽어줄 사람이 누가 있냐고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과연 이 수수께끼는 풀 수가 없어요. 풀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나셨어요. 하나님이 직접 내가 대신 죽어주고 너희들을 살리겠다. 왜? 나는 죄가 없어. 그리고 나 하나가 창조주기 때문에 전 인류보다 더 비싸, 더 가치가 있어. 그래서 내가 대신 나서서 죽어주겠다. 하나님이 나선 겁니다. 하나님이 대신 죽고 인간을 용서하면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거짓말쟁이가 안 되고 하나님은 사랑도 실천하는 사람이고 법도 지키는 사람입니다. 수수께끼의 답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하나님이 사랑과 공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거짓말쟁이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내가 인간을 사랑한다는 것도 거짓말 아니기 때문에 사랑해야 되고 죽인다는 것도 거짓말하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죽여야 되고 이 사랑과 공의를 동시에 만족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이 세상에 인간으로 태어나셨습니다. 누굽니까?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완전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네? 이게 소설입니까? 이게 누가 만들어낸 이야기입니까?
아닙니다.
그것이 오늘 읽은 말씀의 핵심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 말이 하나님이 인간으로 태어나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믿는 사람 구원을 받는 거예요. 믿는다는 게 뭡니까? 그가 하나님이신 그가 인간으로 태어나셔서 내 대신 죽었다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아멘.
그 믿음이 크고 작고가 있습니까?
크고 작고 없어요. 그 믿음 똑같습니다. 누구에게나 그 믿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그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똑같이 위대한 것입니다. 똑같이 영생을 가진 거예요. 잘 믿어서 영생 가지고 더 잘 믿어서 더 영생 가지고 그런 거 없습니다. 만인에게 평등합니다. 믿는 자는 어린애든 어른이든 신분이 낮든 높든 배웠든 무식하든 부자든 가난하든 누구나 이 사실을 믿는 자는 똑같이 영생을 얻습니다.
아멘.
얼마나 영광스러워요. 얼마나 기뻐요. 예수가 죽으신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동시에 만족된 사건이에요.
아멘.
십자가 사건. 그 사건이 이렇게 만족된 거 아닙니까? 죄의 삯은 죽음이요. 하나님의 선물 사랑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자, 죄의 삯은 죽음, 십자가에서 예수를 죽였어요. 그렇죠? 죽음이야. 하나님의 선물, 사랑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누리는 영원한 생명. 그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살았어요. 그래서 영원한 수수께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풀어지는 겁니다.
아멘.
십자가가 해답이에요. 기독교에서 죽을 때까지 십자가 이야기해도 신물이 나지 않고 하면 할수록 더 신나고 즐거운 것이 십자가 이야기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 십자가 사건이요, 나를 위해서 가장 중요해요. 예수가 누구를 위해 죽었냐? 우리를 위해서 죽었다? 아, 그 도매값으로 넘어가지 마시라고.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대통령이 여기 와가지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기분 좋아요? 대통령이 여기 와가지고 이상권 집사님 제가 사랑합니다. 이게 진짜잖아요. 그 이름을 불러야 되잖아요. 지이삭 장로님 제가 사랑합니다. 이게 진짜잖아요. 예수님 대통령 여러분 사랑합니다. I love you, God loves you 하고 떠나? 그거는 의미가 없어요. 이름을 불러서 사랑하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은 여러분 이름을 불러서 여러분을 구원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여러분 이름을 부르면서 돌아가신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에 보면 목자는 양의 이름을 하나씩 부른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사건을 믿는 믿음을 구원의 믿음이라고 합니다. 구원의 믿음. 이 구원의 믿음은 누구에게나 똑같아요. 똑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십자가밖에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읽어봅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이 말이 실감이 납니까? 내가 살았다. 내가 구원받았다. 이게 왜 십자가 사건이잖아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목걸이 하는 십자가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상한 것은요, 참 이상한 것은 이 십자가 사건이 매일매일 새롭게 느껴져요. 지칠 때요, 십자가 사건이 새 힘을 줍니다. 피곤할 때, 믿음이 떨어지려고 할 때 이 십자가 사건을 생각하면 피곤이 사라지고 믿음이 강해져요. 새 믿음을 줘요. 직장을 다닐 때 십자가 사건을 생각하면 직장에서 일의 능률이 올라요. 신비하지 않습니까? 사업을 할 때 이 십자가 사건을 생각하면 사업이 잘 돼요. 공부할 때 이 주님의 십자가 사건에 빠지면 머리가 잘 돌아가요. 틀림없다고요. 여러분, 무엇인가를 할 때마다 십자가 사건을 생각하면 힘이 나고 아름다워지고 능률이 올라요. 이게 복을 누리는 겁니다. 뭐가 잘 되기를 원하는 것이 이게 성령과 동업하는 거예요. 그 영원한 수수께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풀리는 것입니다.
아멘.
자, 십자가를 자랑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축복하고 축하합니다. 한번 기도해 봅시다, 여러분. 이 영원한 수수께끼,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실천된 이 십자가를 사건을 통해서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